숨 쉬고 앞으로 손끝 따라서 둘팔 다리 같이 위로 파에하나방자손 들여다보면서 앞으로 파드브레 자 오른손 열어서 돌면서 샤스아라베스크 앤 뒤로 스트레칭 내려와서 둘자 앞으로 중심 실어주고 뒤에 발에티튜드로업자 왼손 보고 파드브레 앞으로 스스 자 발랑스 뒤로 갈게요. 뒤로 많이 가세요. 자 아라베스크 파이 팔 돌리면서 자짚고 돌고 뒤로 포즈 자 풀어주듯이 자 스위비 앞에 무릎 자 간격 유지해서 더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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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움직이세요 무릎 무릎 계속 움직이세요. 아, 가슴으로 손 보고 스텝. 가슴으로 손보고 자 시선 남기면서 아라베스크 자 4번 르르베업자팔 다리 동시에 한 번에 위로 업업 플리 에 기다리고 자 오른팔 안으로 람베르세 파드브레 자 발랑스 가슴 세우세요 위로 5번 둘팔 4번 플리 다리 피면서 론드 회전 뒤로 가슴으로 손자 발끝까지 아라베스크 가슴 위로 플리엣 론드점 자, 4분의 1, 파란 바. 두 번째 하나방세 번째 앙우네 번째 알라스코. 자, 오른팔 들면서 뒤에 손 보고. 왼팔 들면서 뒤에 손 보고. 4번. 앙드닥 돌고. 자, 뒤로 5번. 왼쪽. 5번 정확히. 둘. 팔다리 같이. 4번 플리에. 론드점 자 뒤로 에나 가슴으로 보세요 아라베스크 플리 론드 장자 8번 권으로 암바 정확히 아나방 팔다리 같이 앙우 팔다리 같이 알라스쿱 자 뒤에 서 보면서 엔 4번 스팟 돌고 업업 업. 4번으로 오번 파란바 시삼 에 파드블레 4번 기달리고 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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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업업업 포즈 에 뒤로 발랑세 자 피케 앞으로 에둘 오른손 위로 왼손 위로 아라베스크 짚고 자 람베르세 두팔 파드블레 4번 에 뒤로 아라베스크 기달리고 위로 에티튜드 4번 그래 업업포지 기다리고 엔 발랑 세 발랑 세 피케 앞으로 피케 피케 위에서 엔 기다리고 아라베스크 짚고, 두팔 앤, 엔 람베르 세 4번 왼쪽으로 브레 브레 브리 기다리고 에 업, 출발 아라베스크 발랑 세 앞으로 자피 k 손 들어다보고 샤세 위로 손 들어다보고 샤스 아라베스크 업 직구론드 반대쪽 업 직구론드 예 아라베스크 파이 직구 돌고 샤스 아라베스크 자 비로에트 업업리게달리고파드브레 아프로시스 발랑세 오른쪽 발랑세 두번 앞으로 뒤로 돌면서 And attitude up, up. So ja, attitude Please, uh, five, six, song, arabesque. Up, fast, sit, Up, balance,